저 모든 강의는 단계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잘 못 이해된 강의는 반드시 앞에나 그 앞에 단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할 것은 함수 연속입니다. 함수 연속 말 많이 들어봤죠? 그런데 연속이라는 것은 딱 말이 나오는 그 순간 무엇이 연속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연속이다 그 말은 달리 말하면은 끊어짐이 없다 그 말이죠. 그래, 연속이 무엇이라고? 끊어짐이 없다. 연속이다 같은 얘기요. 그러면 이런 경우 한번 봅시다. 우리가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잘 가다가 이렇게 되어졌다. 그런데 이 함수는 얘가 지금 끊어졌죠. 이 끊어진 위치를 내가 뭐라고 할 것이냐면은 A라고 할 것이거든요. 이쪽의 좌표를 내가 A라고 할 거예요. 물론 당연히 이쪽은 X축, 이쪽은 Y축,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X는 A라는 곳에서 함수값이 없잖아요. 없다는 것을 이대로 끊어진 상태로 놓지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즉 이러면 얘가 연속이 되지 않고 구멍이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불연속점을 저렇게 동글뱅이를 쳐서 놔둘 겁니다. 물론 이곳이 연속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어지면 되겠습니까? 허허, 당연하죠. 제가 메꿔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함수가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를 우리가 방금 얘기했어요. 이곳을 메꿔주면 된다. 응? 저것을 메꿔주면 된다. 그 말은 달리 말하면은 지금 현 상태에서는 x는 a에서 함수값이 정의돼 있어, 안 돼 있어? 정의가 돼 있지 않죠. 이런 데서는 함수값이 뭐예요? 이 값이죠. 여기에서는 함수값이 이 값이고, 그런데 a에서는 함수값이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함수가 연속이기 위한 첫 번째 조건으로 무엇을 잡아볼 수가 있냐면은 x는 a에서 f의 a가 정의될 것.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방금 했던 얘기와 똑같아요. X는 equal A에서 함수가 연속이다. 그 말은 가장 첫 번째 만족해야 될 조건 중에 하나가 뭐예요? A라는 곳에서 함수값이 존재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지요? 그 다음 우리가 이런 경우 한번 봐볼까요? 어떤 경우냐면은 이렇게 돼 있는 함수라고 한번 봐봅시다. 그러면은 이것은 당연히 끊어지지 않아야 함수가 연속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어때요? 끊어져도 한참 많이 끊어졌죠. 이것처럼 겨우 딱 점 하나만 끊어져도 함수가 연속이 아니고 불연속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어때요? 한참 많이 끊어졌으니까 당연히 불연속이죠. 이런 때 우리가 이 함수가 지금 fx야. 당연히 y는 fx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x는 equal a라는 점에서 함수값은 정의가 돼 있거든요. 함수값이 정의가 되어져 있을 때 여기에다가 동글뱅이를 치고 빵빵하니 안을 메꿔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첫 번째 조건, 함수가 연속이기 위한 첫 번째 조건, x는 equal a에서 함수 f의 a가 정의될 것. 여기서는 어때요? A라는 곳에서 함수값이 이 점으로 정의가 되어져 있죠. 정의가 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이유가 무엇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죠? 여러분들은 대충 머릿속으로는 뭔가는 좀 알 것 같은데 그것을 딱 수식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당연하죠. 지금 첫 시간이니까요. 응? 그러면은 이런 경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이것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극한값을 한번 구해 봅시다. 자, 먼저 limit x가 a로 가긴 가되 우극한 오른쪽에서부터 a를 한번 가보자. 우극한에서 함수 fx 값을 구하려고 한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새까만 점이죠. 이 새까만 점. 이 새까만 점, 이것 값이 무엇이냐면은 f의 a입니다. 아시겠죠? 이것은 f의 a야.
그런데 우리가 limit x가 a로 갈 때 좌극한을 한번 봐볼까요? 좌극한이라는 것은 x는 equal a점을 좌측에서부터 접근해 올 때죠. 좌측으로부터 이렇게 접근해 올 때 일단 이것 같은 경우는 x는 equal a라는 점에서 이 좌극한 이것은 여기는 어때요? 비어있는 점이에요. 가장 끝의 점은 왜 비어있는 점이요? 가장 끝의 점 x는 equal a라는 점은 이미 여기서 정의가 돼 있잖아요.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점은 끝의 점에서 비어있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굳이 내비둬버려도 상관없어요. 내비둬버려도 상관없는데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한다면 여기다가 이렇게 쳐줘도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X가 A 쪽으로 좌극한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기서부터 접근해 올 때 이 값이죠. 여기서부터 접근해 올 때 이 값이단 말이에요. 이 값을 우리가 엡실론이라고 합시다. 엡실론이라고 하면은 limit f의 x 좌극한 값은 뭐예요? 엡실론 이렇게 되어지죠. 엡실론, 엡실론, 엡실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이 함수가 서로 불연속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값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불연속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떤 상황에서도 x는 equal a에서 값이 정의가 되어져 있어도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으면 그것은 불연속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X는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함수가 연속이 될 두 번째 조건을 굳이 글로 적은다면은 함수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A점에서 일치해야 그 함수가 연속이 될 수 있을 조건을 갖춘 것이죠. 여기서 조건을 다 갖춘 것이 아니라 연속이 될 조건 중에 하나를 갖추어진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두 번째 조건, 지금 현재 함수 연속 조건을 적고 있어요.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은 어떤 조건입니까?
자, limit x가 a 좌극한 함수 좌극한 fx 값하고 또 limit x가 a로 가긴 가는데 우극한으로 간다. 그럴 적에 함수 fx 값, 즉 좌극한 극한 값과 우극한이 서로 같아야 함수 연속을 만족시켜줄 조건 중에 하나가 충족되어진다 그 말이야. 그 조건이 지금 몇 개가 있으란 줄은 몰라. 그런데 이 또한 조건 중에 하나를 충족을 시켜줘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 말을 간단히 표현을 하면은 어떻게 말해 주면 됩니까? X는 equal A에서 fx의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 그 말이야. 아시겠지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그 말은 x는 equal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 그 말이야. 자, 그러면 또 우리가 어떤 경우를 한번 봐보냐면은 이런 경우를 한번 봐봅시다, 여러분들. 이 세 번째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놓은 경우를 한번 봅시다. 세 번째 파란색으로 그려놓은 경우가 연속인가 불연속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파악할 수 있어 없어? 일단은 여기서 지금 값이 잘 연속이 되어서 오다가 여기서 값이 어때? 빵 뚫어졌지요. 뚫어졌기 때문에 일단 이 함수는 불연속이요. 연속이 아니고 불연속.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함수 같은 경우는 x는 equal a에서 fa가 정의될 것. X는 equal a에서 fa 어때요? 이거 정의 됐죠? 이 값으로 정의가 되어졌어. 지금 현재 이 값이 뭐예요? F의 a에서 x는 equal a에서 f의 a가 정의가 되어졌단 말이야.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충족해서 두 번째 조건 limit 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은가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봐보십시오. 이것 같은 경우 우극한에서 이렇게 다가갈 때 이 함수 극한값하고 여기서 이렇게 다가올 때 함수 극한값하고 어때요? 여기에서 서로 일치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뭐냐면은 극한값이란 것은 x는 equal a에서 값을 본 거이 아니에요. A 값에 최대한 충분히 가까이 갔을 때 그때의 값이 극한값이요. 그러면 a라는 값만 제외하고 a 값으로 최대한 x가 접근을 할 때 이것을 극한값이 어때요? 좌극한, 우극한 지금 같잖아요. 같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도 x는 equal a에서 fx 극한값이 존재할 것, 이 두 번째 조건도 만족을 했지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 함수값 존재하고 두 번째 조건 극한값도 존재하고, 그런데도 왜 이것은 불연속일까? 아하, 이것이 연속이 되어질 조건은 어떤 조건만 갖춰지면 될 것 같습니까?
위에 있는 이 함수값이 와서 점을 딱 메꿔주면 되어지겠죠. 어? 그러면 이 점이 요리 와서 딱 여기를 메꿔주면은 이 함수는 연속이 아니에요. 연속 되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조건이 뭐냐면은 x는 equal a에서, 응? 물론 쓰나 안 쓰나 똑같겠지만은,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의 x값, 즉 x는 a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 f의 a값, 이 값이 서로 같아지면은 무엇이 된다? 연속이 되어지겠더라 그 말이야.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 있죠. 이 세 가지 조건만 다 갖춰주면은 그 함수가 x는 equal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우리가 주장을 할 때에 다 모든 조건을 충족한 것과 똑같습니다. 이 응용 문제를 우리가 풀기 전에 한 가지 그 정의를 하나 하고 갑시다. 어떤 정의를 한번 하고 가냐면은, 우리가 어떤 집합이 있어. X로 구성된 어떤 집합이 있는데 이 X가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냐면은 X는 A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X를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간단하게 A, B 이렇게 해줍니다. 즉 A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는 작거나 같은 그 구간, 이것을 무슨 구간이라 하냐면은 닫힌 구간이라고 해요. 닫힌 구간. 뭔 구간? 이것이 닫힌 구간. 그러면 닫힌 구간이 있으면 열린 구간도 있겠죠. 여러분들 그 닫힌 구간을 그 중학교 때 우리가 어떠한 수식으로 표현을 해보면은 얘가 A고 얘가 B라면은 X는 A와 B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잖아요. 이것은 여기서 요 사이인데 A도 포함하고 B도 포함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점을 딱 메꿔줍니다. 바로 이 구간이 무슨 구간이요? 꺽쇠 가로 열고 A, B 꺽쇠 가로 닫고, 이것이 이 A와 B 사이의 폐구간을 가리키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러한 약속도 있어요. 어떤 약속이냐면 또 다 X 구간이 있어. 그런데 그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X가 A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B보다는 작다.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주냐면은, 이것은 보면은 A는 포함하고 있고 B는 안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반개구간 또는 반폐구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어지죠. 자, 여기 A, 여기를 B라 하면은 물론 여기는 X축이 되어지겠죠. X는 A부터 B 사이에 있는 이 구간인데 X가 A를 포함하잖아요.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점을 메꿉니다. 점을 메꾼다는 말은 아하, X가 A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X가 포함하고 있는 영역은 바로 이 영역이죠. 여기서 B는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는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얘기를 한다? 우리가 A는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꺽쇠 가로를 해주고 B는 그냥 이렇게 둥그스러운 가로를 해줘요. 이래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얘기해 주냐면 반 열린 구간 또는 반 닫힌 구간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또 이런 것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X가 어떤 구간이냐면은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러한 구간, 이러한 구간 같은 경우는 표시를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곳을 A라고 하고 이곳을 B라고 하면은 X는 A와 B 사이를 나타내고 있는데 B 같은 경우는 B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딱 메꿔주죠. 이렇게 B점을 딱 포함하고 있고 A점을 안 포함하니까 이렇게 그대로 뚫어 놓고 바로 이 영역이 X가 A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는 적거나 같은 그 영역이죠. 이것을 우리가 간단한 기호 표시로 어떻게 나타내 주냐면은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A, B 이렇게 나타내 줘요. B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꺽쇠 가로를 쳐주고 A는 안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둥그스러운 가로를 이렇게 놔둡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러한 구간을 생각할 수 있겠죠. X 집합이, 자, X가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은 그러한 X 집합을 어떻게 나타내 주냐면은 A, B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이것은 열린 구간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걸 어떻게 얘기하죠? 열린 구간. 아시겠죠? 이것을 굳이 수직선상에서 나타낸다면 이렇게 되어지겠죠. 얘가 A고 얘가 B라면은 A점과 B점 다 포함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사이에 있는 영역을 열린 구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요.
우리가 x는 equal a에서 함수 fx 연속 조건을 아까 좀 전에 세 개를 얘기했잖아요. 그 세 개를 다시 한번 적어줘 봅시다. 첫 번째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X는 equal a에서 f의 a가 정의되어져야 되겠죠. 즉 f의 a 값이 무엇이다 라는 것이 정의가 되어져야 되고, 두 번째 조건이 뭐예요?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겠죠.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의 x가 어때? 존재. 지금 두 번째 조건 같은 경우는 달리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그 말이죠. 세 번째 조건이 이제 제일 중요한 조건이에요. 이 세 번째 조건으로 오늘 대다수 문제를 풀어갈 것이거든요. 세 번째 조건은 어떤 조건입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어디서? X는 equal a에서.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f의 x 이 극한값하고 뭐하고 같아야 돼? A점에서의 함수값, 이것이 서로 같아줘야 되겠더라, 그 말이에요. 이 조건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데, 어떤 문제냐면은 일단 쉬운 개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이번 문제는 함수 연속 정의를 그대로 적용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냐면은 fx라는 함수는 모든 실수 영역에서 정의된 함수거든요. 정의구역이 뭐라고? 모든 실수 영역에서 정의가 된 함수야. 그런데 x가 1이 아닌 곳에서는 fx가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x-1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정의가 되어졌어. 근데 x는 equal 1인 곳에서는 이 fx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졌냐면은 네모로 정의가 됐단 말이에요. 이 네모라는 것은 네모가 아니고 얘가 뭐가 들어가야 fx가 연속이 되어질 거냐, 그 말이에요. 즉 여기서 달리 말하면은 자, fx가 연속이 될 네모 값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그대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모든 실수 영역에서 x가 1이 아닌 곳에서는 함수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졌어. 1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분모가 0 될 리가 없죠. 위에 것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렇게 되어지죠. 고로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정의가 되어집니까? x 마이너스 1이 서로 약분이 되어져 버리면은 위에 것은 x 플러스 1만 남지요.
이것이 무엇이기 때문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약분이 되어져 버리기 때문에 남는 것은 x 플러스 1만 남지요. 어떤 영역에서? X가 1이 아닌 곳에서. 아시겠지요? 그러면은 이걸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자, fx, 그 다음에 여기는 x야. X가 1이 아닌 곳에서는 x 플러스 1이야, 그래프가. 그래서 1이 아닌 곳에서는 여기를 1이라고 했을 때 1이 아닌 곳은 이렇게 되어지죠. 1이 아닌 곳에서는 지금 현재 위에 있는 것이야. X equal 1인 곳에서는 지금 현재 값이 뭘로 정의가 됐습니까? 네모로 정의가 됐어. 그러면은 이것이 연속이 되려면은 x는 equal 1인 곳에서 이 네모 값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어? 그야 당연히 이 값이 되어지겠죠. 이 값을 딱 메꿔야 되겠죠. 이것은 뭐하고 똑같습니까? 함수 fx 극한값하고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네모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X는 equal 1에서 이 함수 극한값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1 넣으면 뭐야? 2. 그래서 f는 equal 1일 때 이 값이 뭐야? 2. 이 값이 되어줘야 이 함수가 연속이 되어지겠더라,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fx가 연속이 될 네모값은 뭐라고? 2다, 그 말이요. 이것을 우리가 바탕으로 해서 또 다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번 문제는 함수 fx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졌냐면은, 자, 하나는 2x 플러스 5로 정의가 되어졌어요. 함수 fx가 어떤 경우에 여기서 x가 1이 아닐 때에는 2x 플러스 5로 정의가 되어졌고, x가 1일 때는 어떻게 정의가 되어졌냐면 이게 a 값으로 정의가 되어졌네요. 아까는 네모로 정의가 되어졌죠. A 값으로 정의가 되어졌을 때 이 함수가 모든 실수 영역에서 연속이 될 때 어디서? 모든 실수 영역, 즉 정의구역이 뭐이라고? 모든 실수 영역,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어질 때 fx가 연속이기 위한 a 값이 어떻게 되어지느냐, 그걸 여쭤봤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들 그래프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이제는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개념 잡는 초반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한번 그려 볼게요. 자, 2x 플러스 5라는 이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5를 지나고 대충 이렇게 지나는데 x가 1인 곳에서는 값이 없죠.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그래프는 x가 1이 아닌 영역에서 그려놓은 그래프고, 두 번째는 x가 1인 곳에서는 값이 뭐야? a야. A라는 이 값은 어디에 위치해줘야 함수 fx가 연속이 되어질 것 같아? 당연히 여기에 위치해줘야지. 여기에 위치해줘야 이것이 뭐야? A라는 값, 즉 1일 때 함수 값, 이것이 A 값이라고 했어. 그러면은 이것이 연속이 되어지려면은 이 A 값이 이 직선의 극한값하고 같아야 되겠죠. 이 직선의 극한값이 x는 equal 1일 때 직선의 극한값이 얼마예요? X는 equal 1이기 때문에 2 곱하기 1 플러스 5는 7이죠. 고로 이 a 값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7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A 값이 7이 되어지면은 이 7이라는 이 a 값이 여기를 딱 메꾸기 때문에 이 함수, 즉 이 전체 함수예요. 이거 이 함수 전체가 모든 실수 영역에서 연속이 되어지겠더라 그 말이에요. 고로 우리가 a 값은 뭐라고? 7. 그거죠. 이번에는 어떤 문제냐면은 모든 실수상에서 fx가 연속이라네요. 즉 fx는 실수상에서 연속이다 그 말이야. 이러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 어떤 식을 주어줬냐면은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 fx 이것이 12가 될 때 f의 이 값은 어떻게 되어지는가, 그걸 문제로 한번 물어봤네요. 그러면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Fx는 모든 실수상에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x는 2로 갈 때 분모가 지금 0 되고 있죠. 분모가 0 된 대신에 분자도 당연히 0 되어지지요. 그런데 여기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f의 이 값을 구해라고 했어요. F의 이 값은 우리가 함수가 연속이라는 조건으로부터 f의 이 값이 무슨 값하고 똑같냐면 이 값하고 똑같죠. 즉 f의 2라는 요 값은 limit x가 2로 갈 때 f의 x 값하고 같지요. 알겠습니까? 왜 그래? 이거 해놨잖아요, 여기요. 그러므로 f의 2 값은 limit x가 2로 갈 때 fx 값하고 같기 때문에 이 식을 우리가 한번 풀어봅시다.
이 식을, 자, 이것 같은 경우는 x가 2로 가기 때문에 분모는 x equal 2는 아니기 때문에 약분을 할 수가 있어. 극한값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2를 약분해버리고 나면 남는 것은 뭐만 남냐면은 x가 2로 갈 때 x 플러스 2, f의 x는 12 그렇게 되어지죠. 이걸 풀면은 x 대신에 2 대입하면 4, 그리고 이것은 f의 2 이렇게 되어지죠. 이것은 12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고로 f의 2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3이 되어지죠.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